마치 꿈을 꾼 듯해 허상처럼 완숙해 넌 떠나간 빈자리에 툭 남겨진 추억밖에. 지금 많은 이별에 쏟아지는 아픔에 행복했던 날 잃은 채 습관처럼 널 그려내. 어김없이 환청같이 들리는 네 목소리 끝이 없는 너란 dreaming. 널 잊을 수가 없게 You say my name 또 그날처럼 사랑한 그 눈빛으로 여전히 날 불러오지 너와 웃던 Second drama is too much. 너무나 널 잊을 수가 없게 You say my name 또 그날처럼 아무렇지 않은 척 지워내려 해봐도 날 비웃듯이 불러도 벗어날 수도 없게 어김없이 환청같이 들리는 네 목소리 끝이 없는 너란 dreaming. 널 잊을 수가 없게 You say my name 또 그날처럼 사랑한 그 눈빛으로 여전히 날 불러오지 너만 웃던 Second drama is too much. 너무나 널 잊을 수가 없게 You say my name 또 그날처럼. 익숙하던 네가 떠나버린 낯선 나는 끝 You and I love is gone. 어김없이 환청같이 들리는 네 목소리 끝이 없는 너란 dreaming. You say my name 또 그날처럼 사랑한 그 눈빛으로 여전히 날 너만 웃던 I wish you my yeah. The way you say my name. Oh. Second drama is too much. 너무나 잊을 수가 없게 You say my name 또 그날처럼.
와!
드디어 저의 타이틀곡 Say My Name을 보여드렸습니다.
너무 떨렸단 말이에요. 어때요?
좋아요.
잘했어요. 네, 이렇게 어, 네? 응? 이렇게 변신을 해서 또 타이틀곡을 들려가, 들려, <laughs> 들려드렸는데요. 이제 그 대본에는 이제 긴장이 좀 풀리는데 라고 써있는데 사실 안 그래요. 오늘은 뭔가 좋았다가 긴장했다가 괜찮았다 긴장했다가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요. 앉아서 다시 다음 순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버버! 근데 금세 그거 응원법 해준 거야? 아, 뭐야. 언제 연습했는데? 진짜 너무 고마워요. 아니 제가 이거 모니터를 해야 돼가지고 이게 뭔가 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이어를 크게 틀어놨는데도 다 들리는 거야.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워, 네버버. 아유. <laughs> 네, 앉아서 진행해볼게요. 나 좀 섹시한데? <laughs> 네, 이번 코너는 타이틀곡에 딱 맞는 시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Say Miyeon's Name! 네, 우리 어, 네버랜드가 제 이름을 부르면 저는 언제든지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불러볼까요? 음.
미안하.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말고 하나, 둘, 셋 하면 한 번만 더 불러줄 수 있어?
네.
하나, 둘, 셋.
미안하.
어? 나? 이것도 이 여기에 질문들이 엄청 많이 있는데요. 우리 네버버가 저한테 궁금했던 질문이나 바라는 소원, 어, 보내주신 응원 메시지에 직접 제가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먼저 볼게요. 어! 뭐, 뭐랄까? 일단은 음, 앨범 질문부터 한번 볼게요. 일어나서 한번 볼게. 음, 어쩔 수 없이 앨범에 넣지 못한 곡이 있나요? 있어요. 그 곡은 나중에 제가 가능하다면 우리 네버버에게 꼭 들려주고 싶어서, 그래서 다음 앨범도 응원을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이번 앨범 최애곡, 이번 앨범 최애곡은 어, 당연히 Say My Name이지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에프에프엘와이도 되게 좋아, 제가 좋아하는 곡이에요.
그리고요, 음, 이번 작곡, 작곡을 하면서 에피소드가 있다면, 작곡은 아니고 작사를 했지만요, 작사를 아마 저희 스케줄 해서 단체 스케줄 때문에 해외에 있을 때 제가 호텔에서 뭔가 졸면서 가사를 썼었거든요. 약간 반쯤 몽롱한 상태에서 뭔가 꿈을 꿨나? 뭐 그런, 그러면서 썼었어요. You and No One Else를. 그렇게 해서 이제 메모장에 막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안 될 거야, 이 가사는 들어가지 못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썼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우리 네버버 앞에 들려드릴 수 있게 됐네요. 그리고 아, 리노를 선공개로 정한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 메시지가 확고하고 뚜렷해서 뮤비 정말 몰입해서 잘 봤어. 음, 저는 이 선공개를 하게 된 이유는, 잠깐만. 일단 이 곡을 들었을 때 제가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이 곡을 잘 소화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처음에 우리 회사 분들한테 들려드렸는데 다 어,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 전 처음에 뭔가 말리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런 뭔가 새로운 도전은 아무래도 선공개로 보여드리는 게 그래도 덜 놀라시지 않을까 오히려 <laughs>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됐고, 사실은 저는 엄청 강렬하다고는 생각을 못했었어요. 왜냐면 우리 아이들로는 더 막 강렬한 걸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음, 할 수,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믿음으로 시작을 해봤고요. 음, 음, 에프에프엘와이 작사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과 네버버가 이 점을 생각하면서 들어줬으면 하는 건 무엇인지 궁금. 진짜 음, 뭔가 한번 아무 생각 없이 들어봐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거 가사를 쓸 때 진짜 이 노래 inst만 듣고 가사를 썼거든요. 정말 이 뭔가 느낌이 가는 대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완성이 돼가지고 뭔가 다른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셔도 우리 마음이 좀 통해서 같이 이 감성을, 감정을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좀 어렵죠? <laughs> 근데 우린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laughs> 그리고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고민했던 다른 컨셉들이 있다면, 어, 이번에 Say My Name을 준비하면서 사실 막 예전에 드라이브 앨범 했을 때나 뭐 저희 단체 앨범 준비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컴백을 한다고 하면은 제일 예쁘게 꾸미잖아요. 막 귀걸이도 하고 목걸이도 하고 막 이렇게 렌즈도 끼고 막 다 이렇게 뭔가 풀 장착을 하는데 이번 앨범은 되게 특이하게 오히려 더 많이 못했거든요. 덜어내는 그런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조금 더 보여드리게 됐는데 이런 게 저도 사실 처음에는 좀 쉽지가 않았어요. 어려웠었는데 어, 좋더라고요. 뭔가 또 새로운 느낌을, 분위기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저한테는 반대로 새로운 시도더라고요. 또 항상 뭔가 음, 예쁘게 많이 꾸며주셨었으니까 그래서 이런 새로운 모습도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땠어요? 우리 네버버는 약간 공주 미연이의 모습을 더 보고 싶나?
다 좋아요.
그냥? 다 예뻐? 그래서 이렇게 무대는 조금 더 화려하게 해보려고 앞으로 하는데 어때요?
좋아요.
좀 여러 가지 모습을 다 보여주고 싶어서. 네, 그리고 티엠아이로 가볼게요. 오늘 디저트 뭐 먹었어? 오늘 제가 물병 자리잖아요. 근데 오늘 팔이었고요. 디저트를, 좋아하는 디저트를 시켜 먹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너무 중요한 날이잖아요. 너무 떨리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꼭 지켜야겠다 하고 고민을 했는데 저 사실 디저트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더라고요. 밥을 좋아해가지고. 근데 고민하다가 아, 공차가 오늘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얼그레이 공차를 시켜 먹었습니다.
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버랑 이렇게 재밌게 잘 지낼 수 있는 건가? 나 너무 믿나? 별자리? 너무 맹신하나? 뭐 어때? 재미로 믿는 거지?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고마워. 우리 네버보다 하고 싶은 거 다 해. 알겠지? 음, 오늘 미연이의 행복 지수는 하, 진짜 백이에요. 이백 퍼센트예요. 왜냐면 준비하면서는 되게 많이 떨렸잖아요. 걱정도 많이 했고 제 옆에 네버버가 없었으니까 제가 혼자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하다가 이제는 정말 그냥 보여드리는 시간이니까 뭐 하나도 네, 뭔가 걱정할 것도 없고 그냥 행복한 그런 마음밖에 없습니다. 엄냠냠냠냠 엄냠냠냠냠. 오늘 하늘을 몇 번 올려다봤나요? 한 번도 못 봤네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네버버 감기 조심하세요. 하늘을 못 봤지만 딱, 어, 이렇게 바깥 공기를 접하고 아, 우리 네버버 오늘 나 보러 오는데 추우면 안 되는데 이런 걱정을 했었습니다. 다들 따뜻하게 입고 왔나요? 네. 우리 네버버 근데 그거 꽃가루를 지금 뒤집어 썼네? 앞에 <laughs> 네버버 괜찮아? <laughs> 거기까지 갔어?
네, 이제 여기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솔로 앨범 전곡 미연이가 작사 작곡해주면 좋겠다. 그러면 그렇게 좋은 노래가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우리 네버버를 위해서라면 난 다 할 수 있지만, 근데 전곡은 아니더라도 다음 앨범에는 제가 작곡도 꼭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전곡은 못 지킬 약속은 못 안 할게. 아무튼 그래서 우리 네버버 보고 싶은 거는 난 다 해줄게. 해줄 거니까. 음, 나의 소원은 오늘 미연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행복한 하루 보내는 게 소원! 뭐야?
오.
이 로맨티스트 네버버 뭐야? 너무 고마워요 진짜. 근데 저는 오늘 또 느낀 게 우리 네버버랑 보내는 시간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오.
네버버도?
네.
그리고 항상 즐겁고 밝게 웃기. 알겠어. 나 네버버만 있으면 당연하지. 또 무대 오르는 게 영원히 재미있기. 평생 노래해주세요. 알겠어요. 약속. 저는 무대 오르는 게 막, 어, 엄청 떨, 항상 아직도 떨리는 것 같아요. 덜덜덜덜. 근데 좋아하니까 그만큼 떨리는 거예요. 이거 누가 그렸어? 엄청 잘 그렸다, 그림을.
오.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미녀, 가을 여신, 어떻게 매일매일 예쁜 미연처럼 활기차게 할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솔로 대박이라고 해주셨는데 감사해요. 진짜 매일매일 이렇게 활기찰 수 있는 이유가 네버버 덕분이라니까. 내가 그냥 하는 말 같아?
아니야.
진짜야. 여기 몇 개가 있는데 단독 콘서트 열어달라고 하는데
와.
열면 와줄 거야?
네.
진짜? <laughs> 언젠가는 다 해보는 걸로 해요. 우리 앞으로 함께할 날이 많으니까. 그리고 미스터 마스터급 소금 뿌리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어, 음, 에이. 뭔가 아, 나 이거 해보고 싶어. 미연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에 일 위까지 했으면 좋겠다. 짧은 치마 챌린지.
오.
음악 큐! 언제까지 하는 거죠?
와.
와!
아, 아, 네, 그거는, 네. 음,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네.
근데 여기 막 해주고 싶은 게 많은데 지금 챌린지 이런 거 제가 잘 몰라가지고. 네. 냥냥냥. 응원 메시지 한번 읽어볼까요? 엄청 길게 써줬는데 나 그러면 여기서 멀리 보고 제일 빼곡한 거를 뽑아볼게. 읽어볼게요. 미연이에게 곧 삼십 대를 앞둔 미연아. <laughs> 아니 왜? 뭐 그렇게 내 맞아요, 맞아. 삼십이랑 서른이란 나이가 갖는 의미가 있으니 처음엔 별로일 수도 있지만 삼십 대는 오히려 더 즐겁고 행복한 날들이 많을 거야. 어, 많을 거라 생각해. 언제나 밝고, 아, 삼십 대야말로 인생이 제일 즐거운 때고, 때라, 어, 잠깐만, 미안해. <laughs> 인생이 제일 즐거운 때라고 생각해. 언제나 밝고 행복한 얼굴로 내 바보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미연아. 내가 웃는 모습을 보며 나까지 웃게 만들어주는 미연아, 고마워, 사랑해. 나도 사랑해. 진짜 저도 사실 이 저희가 이제 팔 년 차가 되고 어느덧 서른이라는 나이에 가까워지고, 어!
뭐야?
뭐야?
선물이 도착했어.
뭐야? 여러분 안녕. 제 선물이에요.
아니에요.
진짜 너무 고마워.
어때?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아까 전에 대기실에 민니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너무 놀라가지고 저희 바라보질 못하네요.
네.
근데 너무 왜요?
어, 미연이 옆에 있고 싶지 않아요. 너무 예쁘셔가지고.
아, 예뻐요. 민니도 예뻐요.
제가 스케줄하고 와서 네 이해해주세요.
아무튼 음, 그래 아니야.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제가 사실 오프닝 때부터 위에서 잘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진짜요?
진짜? 그 쇼부터.
어땠어요? <laughs> 아니 아까 민니가 오고 나서 제가 진짜 엄청 더 긴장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긴장할까봐 제가 그 대기실 들어갔다가 꽃 주고 막 케이크 주고 그래서 나오려고 했는데 잠깐 나갔다가 미연이가 방에 들어와 이렇게 하니까 제가 미연이 방해할까봐 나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응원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여기, 여기로 오세요. 너무 응원이 됐어요. 진짜 아까 전에 딱 민니가 오는데 아무 생각을, 여기 앉으세요.
네.
손님이시니까.
아, 아 <laughs> 감사해요. 저 이렇게 네, 올라오게 될 줄 몰랐네요.
네, 네.
네, 감사드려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민니가 오는데 제가 너무 뭔가 어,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참았어요.
근데 진짜로 그래서 울지 마 했는데 미연이가 나 안 울어 했거든요.
공주 놀지 않아.
근데 제가 느꼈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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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았어.
진짜? 어떻게 알았지?
아, 그래도 유일한 친구니까.
그런가 봐, 진짜. 아무튼 너무.
그래도 미연이가 되게 오랜만에 컴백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응원하러 올 수밖에 없어요.
진짜요?
네, 제가 어제 태국에서 왔는데 바로 미연이 오늘 응원하러 오고 내일 바로 가요.
진짜 완전 요즘 핫한 배우시거든요. 이렇게 올 수 있을지 몰랐었거든요.
네. 그쵸, 몰랐죠?
너무 감동이었어요.
근데 저 말고도 선물이 하나 더 있어요. 나와주세요!
뭐야?
야, 조미연!
사람이야? 아, 뭐야!
몰랐지?
아, 몰랐어. 진짜 몰랐어.
전혀 몰랐지?
민니.
일단 꼭 받아오지.
어.
이따가 내가 들, 들고 나가야 돼.
뭐야?
어. 안녕, 네버버. 아, 제가, 자, 오늘, 오늘 한국에 와가지고 그 메이크업이 없지만 그래도 그 빛났죠?
아.
네. 아, 조미연 씨. 많이 긴장하던데요?
네. 긴장 많이 했죠?
<laughs> 저 시작할 때부터 거기 있었어요.
보고 있었어?
맞아, 같이 보고 있었어.
어, 같이 있었어.
진짜로? 아니, 저 아까 넘어진 거 봤어요?
아, 그거는 못 봤다.
뭐야?
그거, 나 그거 넘어지고 나왔어.
아, 아니, 딱 넘어지고 나서 들어왔어.
집중한 거야, 뭔 거야, 이거?
맞아.
진짜.
어.
그래서 마음이 덜 아팠어.
그랬어? 아, 봐줬어야지.
어. 아, 너무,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
그래서 많이 긴장했구나. 미연이 형 많이 긴장했어. 그쵸?
그래, 뭐야?
예, 말이, 말이 겁나 많아.
티나? <laughs>
뭔지 알지? 원래 긴장하면 말이 많아져.
아니, 근데 진짜 할 말이 많더라고. 네버버. 너무 고마워. 진짜 다 너무 바쁜데 이렇게 와줘가지고 감동이야. 그죠? 엄청 저희가 요즘에 각자 활동하느라 바쁘거든요.
잘하라고.
단체, 단체 활동을 쉬고 있을 때는. 그래서 다 막 해외에 가고 바쁜데 이렇게 와줄 수 있을지 몰랐거든요. 너무 고마워요.
예, 진짜 못 올 줄 알았어.
뭐야, 나 다음 무대 못하겠다. 너무 슬퍼서 너무 감격해가지고.
이 타이밍에 눈물이 나도 될 것 같은데? 오라라, 오라라, 오라라.
오라라, 오라라.
아까, 아까, 아까 지나갔어요, 그 타이밍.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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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쉽다.
아쉽다.
아, 정말 아쉽다.
아, 다음에 한번 울려주세요, 진짜로. 저도 한번 울-, 시원하게 울고 싶네요.
음, 미션이네요, 미션.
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네. 네, 고마워.
네.
아무튼, 잘,
음.
잘하고, 미연이가 엄청 열심히 준비했더라고요, 이번
야, 잘해라.
고마워.
앨범.
잘해라고.
네, 알겠어요.
음.
잘해라잉.
<laughs>
<laughs> 아니, 어떤 인터뷰에서 제가 잘해라는 거를 썼더라고요.
네, 근데 그 말이 정말 많이 해줬잖아요.
그죠? 그럼, 그럼.
네, 그래서 너무 저희 고마워.
잘하고 있어? 응.
저희가 이제 또 연차가 있으니까 서로 표현하는 게 좀 어색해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좀 해주니까 좋네요.
그치야.
네.
그 이제 그 오글거리는 타이밍도 왔어요. 예, 그 나이가 그래?
어, 그, 그래? 나 저는 전혀 안 그런데요? 음.
그 서른이니까 좀 서로도 이제 좀 표현 많이 해주고 그래 좋죠, 네버버.
오그라들어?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합시다, 네.
예, 그렇게 합시다.
네.
야, 잘하고 있어.
고맙다.
야, 화이팅 해라.
<laughs>
<laughs> 오늘 넘어지지 말고.
파이팅!
알겠어. 이제 안 넘어질게. 저 계단이 조금 잘 안 맞나 봐요.
어, 진짜. 근데 넘어져도 아무렇지 않게.
어, 너무 웃겼어, 나도.
너무 그래?
넘어질 것 같더라니.
아, 귀여웠어, 귀여웠어.
그래? 그래.
고마워.
언니 다, 다 왔어요.
어. 음.
고마워요.
예. 아무튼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음.
잘고 뒤에 무대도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아직
우리 먼저 빠질게.
우리 위에서 보고 있을게.
이거 이거
가게?
잘, 잘.
어, 얘 보고 있어. 아니, 이따가 우리 만나잖아.
아, 그래, 그래.
예. 끝나고 우리 만나요. 예.
맞아요, 네. 조심히 가.
안녕, 바이바이.
이따가 다시 줄게.
네버 안녕.
안녕.
끝까지 잘 봐줘요, 우리 미연이를.
진짜 어떻게 너무 이렇게 감동이냐? 진짜 어떻게 그렇게 천사들이냐? 아, 네. 정말 정, 정말 몰랐어요. 아까 민니는 같이 인사를 해가지고 알았는데 우기는 정말 몰랐어요. 정말 깜짝 선물이네요, 둘 다. 네, 이렇게 응원 메시지까지 봤는데요. 이게 진짜 많이 이렇게 써주셨는데 시간상 다, 다 답을 못했지만 제가 이따 가서 하나하나씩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겠죠? 네, 이 마음을 담아가지고 또 다음 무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네버버랑 이렇게 함께하는 이 순간에 가장 잘 어울리는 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페탈 샤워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어지럽던 마음에 멈추는 호흡 여린 바람이 부네 살포시 긴장에 빠졌던 작은 아이가 깨어나 가본 적 없던 길로 날 데려가 가슴 속 피어오르는 작은 꽃보라 소용돌이쳐.
이 맘을 어 이대로 솔직한 나의 마주와는 달라 oh now 알 것 같아 나의 답을. 두려움이란 건 신기루 후배면 그 순간 fade away. 하나를 부드러지는 거센 꽃보라 소용돌이쳐. I'm alive, 자유롭게 흩날린 꽃잎을 따라서 이끌려가. 선명해져 낯선 꿈에 눈부시게 머물러 있었던 계절을 떠나갈 time. 피어나게 해 이 맘을 어 이대로 그 어디라도 이젠 괜찮아. 이끌리는 대로 가 As day goes by. 부드럽고 짙은 힘이 번져 Fire. I'm a fly 바람 자유롭게 흩날린 꽃잎의 사이로 날아올라. 선명하게 느껴 내 이름. 끝도 없이 언젠가 그리던 my paradise. 이젠 멈추지 않고 the more we higher now in better showers now 피어난 flower in better showers.